MotorX Garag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파워와 디자인, 그리고 혁신이 도로 위에서 만나는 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대담하고 모험적인 성격을 지닌 2027 기아 스포티지 X-Line입니다. 일상적인 편안함과 강인한 이미지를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들을 위해 만들어진 이 컴팩트 SUV는 첫인상부터 남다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전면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 그리고 더욱 공격적인 차체 비율은 도심에서도 험로에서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2027년형 모델은 더욱 현대적이고 프리미엄한 감각을 주기 위해 세련된 디자인 변화를 담고 있습니다. 강렬한 캐릭터 라인과 다크 크롬 포인트, 그리고 전용 X-Line 배지는 이 모델만의 독특한 매력을 완성합니다. Roof rail과 블랙 아웃 trim, 전용 알로이 휠은 오프로드 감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고급 호텔 앞에 세워도 잘 어울리고 진흙길을 달려도 자신감이 느껴지는 SUV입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기술과 편안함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기아는 고급 소재와 대비 스티치, 그리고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으로 실내를 한층 더 세련되게 다듬었습니다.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곡선형 듀얼 스크린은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를 하나로 연결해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모든 조작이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운전의 즐거움을 높여줍니다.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된 시트는 프리미엄 소재와 향상된 쿠션을 갖추고 있어 일상 출퇴근부터 주말 여행까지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2027 스포티지 X-Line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바로 첨단 기술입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더욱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하며 무선 스마트폰 연결과 향상된 음성 제어 기능을 지원합니다. 내비게이션은 더 똑똑해졌고 안전 알림은 더욱 명확해졌으며 전체 인터페이스는 한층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여러 개의 USB-C 포트와 무선 충전, 업그레이드된 사운드 시스템은 탑승자 모두에게 편리함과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보닛 아래에는 도심과 오프로드 모두에 어울리는 균형 잡힌 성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정교하게 다듬어진 엔진은 강력한 가속력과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부드러운 자동 변속기와 선택 가능한 사륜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고속도로와 거친 도로 어디서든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서스펜션 역시 편안함과 조종성을 높이도록 조정되어 울퉁불퉁한 노면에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역시 기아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2027 스포티지 X-Line에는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다양한 기능이 운전자의 안전을 돕습니다. 업그레이드된 시스템은 더 빠르고 정확하게 반응하여 일상 주행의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실용성 또한 이 SUV의 큰 장점입니다. 넉넉한 legroom과 다양한 수납 공간, 그리고 유연하게 활용 가능한 적재 공간은 일상생활에서 큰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장보기 짐부터 여행 가방, 아웃도어 장비까지 쉽게 실을 수 있으며 뒷좌석을 접으면 넓고 평평한 적재 공간이 만들어져 가족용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도로 위에서의 주행 감각은 한층 더 세련되었습니다. 향상된 차음 설계로 외부 소음이 줄어들었고 스티어링은 더욱 정교하고 반응성이 좋아졌습니다. 일상적인 출퇴근에는 편안함을, 주말 여행에는 강인한 주행 성능을 제공하는 이중적인 매력이 바로 X-Line의 핵심입니다. 2027년형 스포티지 X-Line은 기아가 디자인, 기술, 그리고 실용성을 얼마나 발전시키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단순히 멋진 외관에 그치지 않고 자신감 있는 주행과 편안함, 그리고 다양한 기능을 한 패키지에 담아냈습니다. 이동 수단 이상의 가치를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잘 어울리는 SUV입니다. 만약 강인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일상에서의 실용성을 모두 갖춘 컴팩트 SUV를 찾고 있다면 2027 기아 스포티지 X-Line은 충분히 주목할 만한 선택입니다. 현대적이고 다재다능하며 어떤 도로에서도 준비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MotorX Garage에서 더 흥미로운 자동차 콘텐츠를 만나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